이름이 바위솔이니까 바위 틈에 갖다 심었어요. 요것은 연화바위솔. 그냥 마사토 조금 요렇게. 우리 집은 이 축대에 요런 바위가 있으니까 아주 바위솔 가꾸기에는 적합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바위는 돌단풍 그냥 있는 거라서 바위에 있는 이거는 연화바위솔이 아니에요. 몇천 년 묵어야 이런 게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. 요 바위가 특히 그렇게 이끼꽃이 예쁘네요. 네. <laughs> 배워가면서 심어가면서 단독에 살면 이런 재미지 뭐. 그 옆에 심으면 되겠네. 친구 집에서 우리 집으로 시집 왔어? 좋은 환경이라 잘 살 거야. 너도 나처럼 일로 시집 왔구나. 처음엔 친정 생각이 많이 나겠지만 좀 있으면 다 잘 살 수 있어.
잘 살아라.
아이고, 잘 살아라 이래 반말하면 안 돼요. 잘 살아주세요. 요것은 연화바위솔이 아주 바위에 착각 붙었네.
이끼가 아주.
기와장에 심은 연화바위솔이 아주 키가 많이 크지도 않고 땅바닥에 쫙 깔려서. 시골 살면 풀을 안 뽑을 수가 없어요. 밥 먹듯이. 요거는 반하. 여기저기 숨어있는 반하. 우리 아버님이 좋아하시던 반하. 참 매력있어요. 응. 돌담 밑에.